A라는 여성분은 누가 봐도 괜찮은 조건 좋은 여자고 B라는 여자분은 그냥 평범한 여성이었던 거지. 남자 마음이 어디에 움직였을까? B에 움직였겠지. 경험이 있으니까 그걸 이해해줬잖아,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정서적으로 이 여자한테 끌려버린 거죠.
대표님, 제 주변에 보면요, 조건을 막 엄청 따지던 사람들이 오히려 좀 의외의 사람이랑 결혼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매칭하다 보면 특히 삼십 대 후반에 이런 경우가 좀 많아요. 처음에는 완벽한 조건을 찾는데 이 결과로 보면 어딘가 좀 빈틈 있는 그런 사람을 선택하는 경우인 거죠.
이게 눈이 낮아진 거예요? 아니면 현실하고 타협한 거예요?
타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선택의 기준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대 후반 되잖아요. 감정도 점점 굳어지잖아요. 그래서 연애도 결혼도 이제 비즈니스처럼 좀 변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상대의 완벽함보다는 빈틈 있는 모습. 근데 이상하게 이것 때문에 마음이 풀려.
빈틈을 보고요?
네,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건 따질 거 다 따져본 영리한 삼십 대 후반들이 왜 빈틈 있는 사람을 선택하게 되는지 그 심리 기제를 분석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완벽한 조건은 불안을 만든다. 사실 조건 좋은 사람 싫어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삼십 대 후반쯤 되면 이제 어때? 연애가 아니라 이제 결혼을 목적으로 하잖아요. 이 시점부터는 완벽한 조건이 오히려 독이 되는 순간이 있어.
조건이 완벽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왜 독이 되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예요. 불안 때문에. 실제로 이제 제가 매칭한 사례를 말씀드리면 여자분이 서른넷, 다섯 정도 됐고 남자분 두 분을 소개받았어요. 첫 번째 남자분은 정형외과 의사의 키도 크고 집안도 좋고 다 괜찮아. 완벽해. 그리고 또 한 명의 남자는 그냥 일반 중견기업의 진짜 평범한 남자였어요. 누가 봐도. 조건만 놓고 보면 A가 압도적으로 좋지. 근데 이 여자분은 세 번 만나더니 B를 선택했어. 제가 그래서 그분한테 한번 물어봤어. 조건 그렇게 따지더니 왜 결국엔 B를 선택했냐? A씨랑 있으면요 너무 자기가 작아지는 느낌? 너무 불안하더래. 잘 보여야 될 것 같고 막 이렇게 편하지가 않더래요.
이게 완벽한 조건이 오히려 부담이 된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 이상형을 만났는데 그 이상형이 자기한테 이제 부담이 된 거죠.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이 B라는 남자는요 평범한 속에 약간의 부족함이 있더래. 길눈도 어둡고 찾는 것도 잘 못 찾더래. 그래서 항상 여자가 길 안내도 해주고 뭐도 알려주더래. 근데 또 그걸 또 고마워하고 옷 입는 센스도 없어서 그런 것도 알려줬더니 되게 좋아하더래요.
근데 길을 못 찾고 옷을 못 입어서 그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아요.
매력이라기보다 이런 느낌 아니었을까요? 삼십 대 후반 정도 되면 이미 평가받고 지쳐있죠. 비교당하고 이런 거를 경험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혼만큼은 내가 있어야 할 자리, 이런 관계를 원하게 돼요. 근데 조건이 너무 완벽한 사람 앞에 딱 서잖아. 그럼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래요. 이 사람은 나 없이도 잘 살겠네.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겠는데? 그래서 이 감정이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편안해지기보다는 점점 더 불안해지더래. 이게 바로 심리적 소외감. 여자분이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언니 내 눈에도 괜찮은데 다른 여자 눈에도 괜찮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저랑 결혼할 리는 없겠지만 나랑 결혼하면 이 남자 너무 불안할 것 같아요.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숨겨줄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건이 완벽한 사람은 이렇게 나한테 감탄을 주지만 편안함까지 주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결국 사람은 나를 긴장하게 하는 완벽한 이 조건보다는요, 내가 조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는 빈틈, 이런 관계에서 비로소 안전하다고 느끼나 봐. 진짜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데 남자친구 여자친구 주변에 없는 분들 보면 빈틈이 없어 보이잖아. 근데 너무 평범한데 주변에 남자가 많아. 빈틈이 어느 정도 있어 보이는 편안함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결핍은 필요를 만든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삼십 대 후반이 끌리는 결핍은 무능력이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인간적인 빈틈이에요. 결핍에도 두 종류가 있어. 매력적인 결핍이 있고 치명적인 결핍. 매력적인 결핍은 뭐냐면 능력은 있어. 근데 서툰 거야. 나처럼 말은 너무 잘해. 근데 제가 기계는 하나도 모르잖아요. 이런 거. 마동석처럼 강한 남자인데 애완견 보면서 울거나 슬픈 영화 보면서 울어. 이런 의외성에서 이 매력을 느끼는 거야. 근데 치명적인 결핍은 뭐예요? 경제 무책임, 관계 회피, 책임감 부재, 이런 것들이 치명적인 결핍이지. 근데 사람들이 끌리는 건 전자죠. 후자는 결핍이 아니라 리스크죠. 그래서 매력적인 결핍은 내가 어느 정도 채워줄 수 있는 영역이고, 치명적인 결핍은 내가 평생 떠안아야 되는 영역, 치료가 불가능한 거죠. 제 회원 남자분 중에 사십 대 초반인데 저하고 얘기할 때도 진짜 빈틈이 없는 남자야. 몸도 좋고 키도 크고 진짜 똑똑한 남자고 집안도 되게 좋아요. 저희 회원하고 소개를 했는데 여성분이 만날 때마다 저한테 고민을 얘기했어. 다 좋은데 너무 인간적인 매력이 딱딱해서 결혼해서 살게 되면 제가 눈치를 되게 많이 볼 것 같아요. 좀 불편해요. 이 얘기를 했는데 어느 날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결혼해야겠다고. 그래서 좀 고민했잖아요. 그랬더니 남자 생일날 미역국도 끓여주고 집밥을 해줬는데 남자가 펑펑 울더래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님이 직장 생활을 하고 따뜻한 온기를 못 받고 사는데 이 여자분은 집안의 온기가 좀 따뜻한, 이렇다 보니까 남자가 여자분을 왈컥 안더니 너무 고맙다고, 네가 평생 해주는 따뜻한 밥 먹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래요. 그 한마디 여자가 무장해제되더라고요. 이 사람도 저런 모습이 있었구나. 내가 좀 챙겨줘야겠다 해서 이런 감동을 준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상대의 가장 약한 부분들 채워줄 수 있다는 이 확신이 어떤 조건보다 확실한 끌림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거죠. 결핍은 약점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게 만드는 통로인 거죠. 그래서 내가 상대에게 필요하다고 느끼는 순간에 관계는 조건을 따지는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아까처럼 몰입의 단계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대 후반으로 갈수록 스펙 자체보다는 이 관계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 이거를 더 중요하게 보는 선택이 늘어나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정서적 항복이 결혼을 만든다. 조건으로 시작한 관계, 결핍으로 이어진 관계, 이 둘의 결정적 차이가 뭘까요?
한방 언니한테 가면 결혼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일 대일로 꼼꼼하게 관리해주고 철저하게 객관화를 할 수 있는 피드백을 주고 매니저가 딱 달라붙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컨설팅 해주는 전문가를 찾아오세요. 한방 언니가 함께 고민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건으로 묶인 관계는 더 좋은 조건이 나타나잖아? 흔들려요. 근데 정서적으로 묶인 관계는 대처가 돼요? 불가능해요. 그 이유는 진짜 단순해. 정서적으로 묶인 관계는요, 내가 그 사람 앞에서 약해질 수가 있어요. 제가 아는 지인의 사례인데 남자분이 마흔한두 살 정도 됐고 아이티 회사 다니고 돈도 꽤 벌고 괜찮아요. 그래서 소개팅을 했는데 A라는 여성분은 공무원의 집안도 좋고 누가 봐도 괜찮은 조건 좋은 여자고, B라는 여자분은 프리랜서의 집안도 평범하고 소득도 약간 불안정하고 그냥 평범한 여성이었던 거지. 조건적으로 봤을 때는 처음에 A한테 끌렸는데 내가 사업에 대해서 망했던 얘기를 했는데 A라는 여성은 그냥 떨떠름해 하더래요. 극복하셨으니까 대단하신 거네요. 뭐 이제 하는데 그게 위로가 아니라 그냥 하는 말 같더래요. 근데 이 B라는 여자는 정말 찐으로 공감을 하더래요. 왜냐면 아버지가 사업을 하셨을 때 이런 경험이 있었나 봐. 너무 고생 많으셨겠네요. 이럴 땐 진짜 멘탈이 뭐 이러면서 진짜 아주 진지하게 공감을 해주더래. 남자 마음이 어디에 움직였을까? B에 움직였겠지 당연히. 아버지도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 그걸 이해해줬잖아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정서적으로 이 여자한테 끌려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상담하다 보면요, 이런 차이가 보여요. 조건 좋은 사람과 있을 때는 내가 막 어떤 사람이다 이런 조건을 설명하고 싶어지고요. 진짜 이 사람이 내 짝이다 사람하고 있어지잖아요. 나의 숨겨왔던 아픔을 말하게 돼요.
완전히 반대네요.
맞아요. 그리고 그 아픔을 진실하게 받아주는 순간 그 사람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나이 들면 누구나 상처 하나쯤 다 갖고 있잖아. 그 상처를 감추고 얘기하지 않고 이런 관계는요, 결국 조건 계산에서 멈추게 되는 거고, 상처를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관계는 조건 자체를 무력화시켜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내 전부를 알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결혼으로 가는 관계는요, 정서적 항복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이런 결혼이 또 오래 가기도 하더라고요.
내가 챙겨주고 싶은 사람을 만나야 연애할 때도 오래 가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 또 댓글에 그런 거 남길 거야. 돈도 못 버는데 성격도 이상한데 챙겨주고 싶으면 가능한 거야. 그건 아니고 어느 정도 내가 이 사람을 믿고 따를 수 있는 남편으로서 아내로서의 그런 느낌은 있어야겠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매력이 있으면서 결핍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의 결혼 승자는요, 상대를 채점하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의 빈틈에 안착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상대의 빈틈이 보인다는 거는 이미 그 사람 인생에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지금 만약에 곁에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의 이 스펙 대신에 결핍을 한번 내다보세요. 그 결핍을 채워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찾던 진짜 인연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항상 이 좋아요 구독하기에 대한 결핍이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